<laughs> 구독자 1000명, 구독자 1000명 너무 빨라요. 구독자 1000명 되긴 힘들구나.
하나 둘, 설랭이데이. 안녕 친구들. 화장을 하려고 선크림을 얼굴에 먼저 발라줄 거예요. 인디언 부족처럼 얼굴에 하나 둘씩 발라주고 잘 이제 도포를 해주고, 어이구 그냥 문대버리는. 자, 끝! <laughs> 그 다음은 틴트를 이제 입술에 먼저 발라주고, 고등학교 때 일진시 때부터 쓰던, 선생님이 바르지 말라고 했지만 저는 항상 <laughs> 지켜왔어요. <laughs> 네, 이렇게 대들기도 하고, 립스틱을 찍먹을 합니다. 남은 거는 아까우니까 볼따구에 발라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은 제 미모의 비결은 <laughs> 지저분한 걸 가리는 겁니다. 코 사이에 기름도 없애주고, 방금 밥 먹은 것도 닦아주고. 짜잔. 저게 틴트를가 아니고 볼에 점을 <laughs> 발라, 이게 뭐야? 어제 숙취를 이걸로 가려줍니다. 제가 술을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 잭 다니엘을 마셨어요. 한 병밖에 안 마셨어요. <laughs> 샷잔에다가 해서 한 번에 스트레이트로 마셨습니다. 팔레트를 이제 꺼내서가 아니라 <laughs> 낫같이 생겼는데 눈썹으로 인해서 사람의 인식이 바뀌는 거 다들 아시죠? 자, 그 다음은 팔레트를 꺼내서 진정한 마지막 채색 작업을 하겠습니다. 전 눈꼬리에 집착을 하는 편이에요. 벌써 세 번째 하고 있죠. 마지막으로 집게를 꺼내서, 제가 학창시절 때는 이쑤시개에다가 라이터로 불로 지져서 속눈썹을 찝곤 했었는데,
어떻게 알아요?
전 남녀공학인데요. <laughs> 이젠 시대가 많이 좋아져서 집게를 사서 사용하고 있어요. 담배도 끊었거든요. 아, 제가 안 끊었어요. 몰래 피고 있어요. 준형이 몰래. 아, 아직도 남았어요. <laughs> 일진 시절에 하던 눈꼬리 아이라이너로 남은 삼각 부분을 채워줍니다.
저는 모범생이었습니다. 저는 반장, 부반장을 했던 사람입니다.
네, 부와 명예로 눌렀다고 합니다. <laughs> 동그랑땡을 불량식품 햄물 <laughs> 볼따구에 피카츄처럼 찍어주고. <laughs> 네, 잘 문대줍니다. 일단 네. 사과 같은 내 얼굴을 만들어주는 마지막 하이라이트 키포인트죠. 이렇게 술 취한 메이크업을 해줍니다.
나 잘 취하고 자취하는데.
네, 그렇게 꼬셨죠 저를. 짠! 술 취한 척 남자친구 만들기 대성공!
응? <laughs>
설랭이데이 따라와. 10분 준다. <laughs>
Good morning. 오늘은 월요일이라 사람들이 많이 없을 것 같아서 준영이랑 커피 한잔 하고 루지 체험하러 가기로 했습니다.
밖에 오늘 맑다.
이게 드라이브지. 전동 자전거 너무 무서워요.
안녕.
안녕.
응, 똥 냄새.
똥냄새나. <laughs> 거른 냄새.
예쁘다.
오늘 날씨 진짜 좋다.
응.
짜자잔. 왕릉뷰입니다. 무덤뷰. 내일 뭐 찍을까요? 사진 구경이나 하시죠. 두둥, 뚱. 헉! 맞아. 이때 진짜 재밌었는데. 그쵸? <laughs> 오, 맞아, 맞아.
아, 진짜 맛있었어 그거.
이때. 아, 이거 진짜, 이건 난데? 내 사진인데?
<laughs>
<laughs> 오, 뺑오 쇼콜라.
똥 같다.
야. 잇몸이 뭐나 너무 아파. 응.
얘 무슨 에이브지?
자주 해요. 자주 자주 졸려.
응?
이거 그잖아요. 해육.
저야 해요.
아, 맛있는데 초코 진짜 맛있는데 너무 아프다.
너무 아파? 응. 알보칠할래요?
아니야. 아니야. 오, 이런 것도 있다.
여기 루지 체험장을 왔는데 아무래도 초대형 카메라를 들고 타기에는 무리가 있어서 설사 불편함을 느끼더라도 자세를 고쳐 앉으세요.
맞아요. <laughs>
오늘 이쁘네.
응?
이쁘네.
<laughs> 뭐야, 갑자기.
사귀자.
응? 싫어요.
만찐 눈빵같이 생긴 게.
예쁘다면서.
헬멧 착용하시고요. 티켓은 탈 때마다 보여주셔야 돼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예쁘다.
응?
왜 이렇게 이뻐요?
아니에요. 왜 준영이는 감자 같아요?
뭐라고?
<laughs>
어, 추워. 어, 추워.
이거
아.
헬멧 안전성 테스트 있겠습니다.
어! 하지 말고.
<laughs> 나는 안 무서워요.
자, 이해는 하셨죠? 네. 자, 핸들 밀면 달리다가 급정거가 걸리면서 몸이
두 번째 탑승. 빨리 가. 나 그리고 망했어요. 짜잔. 우리가 발견한 곳이에요. 경주 가다가 길 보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그래서 경주에 꽃이 다 떨어지면은 여기라도 와볼까 이랬는데 근데 여기 장소를 우리가 몰랐단 말이에요. 그래서 <laughs> 이젠 알지.
여전히 지금도 모르잖아.
여기네.
여기네.
아니 경주보다 훨씬 예쁘다 여기가. 그쵸?
응.
하늘이 예쁘네. 응? 자네 드디어 일어났는가? 이 벚꽃이 15번 피고 지고 했어. 후잉. 후잉. 응. 아! 잡았다. 무슨 소원 빌까요?
손 뭐 빌 거예요?
구독자 100명. 한 달 내로 구독자 100명 부탁합니다. 짜자잔, 구독자 100명. <laughs> 이거 못 잡으면 난 바보야. <laughs> 구독자 1000명, 구독자 1000명. 어디 있어? 아, 어디 있어? 너무 빨라요. 구독자 1000명 되긴 힘들구나.
<laughs> 귀여워.
윙! 날아갔어.
<laughs> 귀여워.
<laughs>
너무 보여주기식 아니세요?
맞아요. 그래서 손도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런 거 좀 하지. 야하하하하. 준영, <laughs> 나 잡아봐라. <laughs> 설랭이데이 안녕. 잘 가래. 벚꽃 구경은 길가에서, 이름 모를 길가에서.
Yeah.